혼자 떠난 여자들, 세상을 바꾸다 글로벌 여성 여행자의 문화 교류 이야기. 누군가는 말합니다. 여자의 여행은 위험하다고. 하지만 지금 전 세계 수백만의 여성들이 그 편견을 깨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만나고 있습니다. 이건 그들의 이야기입니다. 1장 혼자 떠난 여자들. 혼자 떠나는 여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미국, 유럽, 아시아. 어느 나라를 가든 이제는 여자 혼자 왔어요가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그들은 왜 떠날까요? 자유롭고 싶어서, 나 자신을 찾고 싶어서, 그리고 세상과 더 깊이 연결되고 싶어서. 자막 인터뷰 여성 여행자. 혼자 떠났지만 혼자가 아니었어요. 가보지 않았다면 절대 몰랐을 감정들을 느꼈죠. 2장 안전은 필수 여자 여행자를 위한 팁. 하지만 현실적으로 안전은 언제나 여성 여행자의 가장 큰 고민입니다. 그래서 준비는 철저히 해야 합니다. 여성 여행자를 위한 안전 팁. 현지 문화와 복장 예절 미리 조사. 여성 전용 숙소 또는 리뷰 좋은 에어비앤비 이용. 위치 공유 앱 번역기 긴급 연락 앱 필수 설치. 낯선 사람과의 만남은 공공장소에서. 무엇보다 내 직감을 믿을 것. 여자의 감은 정말 강력한 나침반이 될 수 있습니다. 3장 여행이 만든 글로벌 자매. 혼자 떠난 여자들은 결국 서로를 찾아 연결됩니다. 세계 곳곳에는 여성 여행자들만의 커뮤니티가 존재하죠. 예시 커뮤니티. 페이스북 그룹 Solo Female Travelers Girls Love Travel. 앱 트룰리나 여성 여행자 매칭. 오프라인 모임 요가 retreat, 여성 전용 투어, 디지털 노마드 캠프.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 어딘가에서는 처음 만난 여성 둘이 같은 바다를 보며 여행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4장 여성 여행자를 위한 나라들. 그렇다면 여성 여행자에게 특히 좋은 나라는 어디일까요? 아이슬란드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일본 질서 있고 존중 문화가 강함. 포르투갈 저렴하고 따뜻한 사람들. 뉴질랜드 모험과 휴식을 동시에. 베트남 예산 친화적 현지인 친절. 이들 나라에서는 여성 혼자 여행해도 큰 위협 없이 자신만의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5장 문화가 주는 선물. 여성의 여행은 단순한 관광이 아닙니다. 현지의 문화를 직접 겪고 또 그 문화 안에서 여성으로서의 자리를 고민하게 되죠. 인도에서는 보수적인 옷차림이 오히려 존중을 의미하기도 하고, 스웨덴에서는 누구나 평등하게 대접받는 느낌을 받으며, 중동 지역에서는 의외로 따뜻하고 정 많은 환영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 나라를 배우는 동시에 나란 존재를 다시 보게 되는 것. 그게 진짜 여행입니다. 6장 여행이 바꾼 삶. 여행을 통해 삶이 바뀐 여성들이 많습니다. 현지에서 창업을 시작하거나 자신만의 콘텐츠를 만들고 혹은 아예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기도 하죠. 혼자 떠났지만 그곳에서 진짜 나를 만난 여성들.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여자의 여행은 여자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 누군가는 아직도 말합니다. 여자의 여행은 위험하다고. 하지만 진짜 위험한 건 한 번도 떠나보지 않는 것 아닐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 또 다른 여자가 지도를 펴고 자신만의 세상을 그려가고 있습니다.